코인 단타로 이백만 원에서 일억 팔천만 원 만들었다는 중학생의 카페 인증글이 올라와 화제가 됐었죠. 이건 국내 거래소에서는 불가능하고요. 해외 코인 거래소이기에 가능했던 일입니다. 왜냐면 해외 거래소는 레버리지가 백 배까지 가능합니다. 즉 백만 원이 있다면 일억까지 투자가 가능하다는 뜻입니다. 해외 코인 거래소는 레버리지가 가능하고 세금도 없기 때문에 다들 해외 코인 거래소로 몰리고 있는 상황인데요. 이 영상의 댓글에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가입하는 해외 거래소, 수수료가 가장 저렴하고 가입 시 백 달러 증정 이벤트 중인 해외 거래소 정보를 남겨뒀습니다. 해외 거래소 정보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